안녕하세요. 골든클럽 세계금융연구원 원장 정기준입니다. 국내 주식시장 이번 주에 막 오른 건 아니에요. 그런데 잘 버텼습니다. 뉴욕 증시가 안 좋았거든요. 기업 실적 얘기도 있었고 나스닥이 많이 떨어졌어요. 그리고 에프오엠씨에서 파월 의장이 또 금리 올린 이후에 안 좋은 얘기들을 막 했어요. 계속 금리 올릴 수 있다. 겁을 계속 줬어요. 그래서 부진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내 주식시장 흔들림이 없었습니다. 대단한데, 자, 코스피 차트로 넘어와서 같이 좀 보겠습니다. 차트 보시는 것처럼 올랐어요. 이번 주에 오히려 올랐습니다. 출발했었을 때가 삼십일 일 날 이천이백구십삼 선이었는데 어, 대단해요. 왜 그럴까요? 왜 전반적으로 다른 데는 안 좋은데 왜 국내 주식시장은 올랐을까? 자, 나스닥 한번 보시죠. 나스닥을 보시면 오히려 삼십일 일 날 보자고요. 삼십일 일 날이 삼십일 일 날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어, 그 이후에 시장이 쭉 떨어졌단 말이죠. 그쵸? 삼십일 일 날 시작했던 게 만 천이십팔이었습니다. 근데 지금 만 삼백사십이 포인트예요. 이거는 코스피하고 나스닥이 완전한 decoupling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서로 다른 방향을 간단 말이에요. 그럼 뭐 한국이 떨어지고 뭐 뉴욕이 오른다 그러면 기분이 나쁘겠지만 뉴욕이 떨어졌는데 한국은 올랐다, 기분이 좋아요. 한국이 오를 수 있었던, 코스피가 오를 수 있었던, 코스닥은 그만큼은 못 올랐어요. 코스닥은 보시면은 오늘도 좀 떨어졌어요. 소폭이지만 하락했어요. 코스닥도 보시면은 뭐 나쁘지는 않았는데 썩 좋지는 않습니다. 시월 삼십일일 날 월요일 날 어, 시가가 육백구십사였는데 지금 육백구십삼 점 팔구, 야, 소폭 좀 떨어졌습니다. 코스닥도 잘 버틴 거죠. 근데 이제 코스피만 못했다는 거고, 코스피가 그러면은 왜 코스피는 이런 뉴욕 증시가 어떻게 보면은 에프오엠씨 빨로 급락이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코스피는 오히려 오십 퍼센트 올랐다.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 제가 특집으로 이제 빅파이브 얘기를 드렸었고, 그때 한번 방송을 보시면은 어, 예상한 부분이 거의 정확한 거죠. 어떻게 보면요. 그때 이제 뭐 빅파이브 순환매 얘기 드리면서 어, 그 다음에 이제 나중에 에프오엠씨 이후에 또 빅파이브 얘기를 드렸었습니다. 오늘 빅파이브 삼성 에스디아이 같은 경우에 그동안 너무 많이 올랐어서 아주 소폭 좀 하락은 했지만 제외하고선 다 올랐습니다. 특히 오늘 오른 종목 중에서는 하이닉스가 가장 많이 올랐고요. 하이닉스는 빅파이브 중에서도 최근에 실적 때문에 가장 많이 떨어졌었죠. 그 이유 때문에 좀 올랐고요. 그리고 지금, 어, 바이오로직스도 고점에서 조정을 보이다가 오늘 모처럼 또 올라왔어요. 그쵸? 고점에서 조정을 보였고, 엘지에너지솔루션은 계속 상승입니다. 계속 강세예요. 삼성 에스디아이, 엘지에너지솔루션, 결국에 대형 이차전지가 좀 대장 역할을 하고 있고, 삼성전자 보시면은 오늘도 저점에서 상승권으로 반전을 해주었습니다. 어제도 저점에서 올라주고 하면서 시장의 버팀목 역할을 해주고 있다. 그러니까 반도체 쪽이 시장의 버팀목 역할을 해주고 있고, 이차전지 쪽이 지금 시장을 좀 끌어올리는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코스피 지수가 올랐다, 강했다. 이번 주에 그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어요. 문제는 개인 투자자들이 좋아하는 종목들은 수익이 잘 안 났다는 거예요. 이번 주에 보면은 원전주 몇 개 올랐고, 네옴시티 관련주 그렇게 올랐습니다. 이차전지 관련주들, 개인 투자자들 좋아하는 종목들 중에서요. 근데 그들 종목들 제외해놓고는 진짜 별 볼 일이 없어요. 오히려 떨어진 게 더 많아요. 지금 신저가 나오는 상황입니다. 종목들로요. 그럼 뭐예요? 그들만의 잔치라는 거죠, 지금. 그러니까 대형주들은 잘 올라가고 있는데 중소형주들은 뭐예요? 안 좋은 거잖아요. 한번 대형주도 근데 또 선별되고 있어요. 대형주도 선별되고 있고, 시가총액 대형주 보실 텐데, 시가총액 대형주도 차라리 시가총액 또 초대형주 쪽으로 보는 거하고 차이가 있을 것 같은데 왜 안 나와?
네, 시가총액 대형주. 시가총액 대형주를 보시면은 앞서 보셨던 코스피보다도 조금 더 강하죠. 그쵸? 시가총액 중형주 한번 볼까요? 다르죠? 정말 못 올라왔죠? 시가총액 소형주 볼게요. 보세요. 부진하잖아요. 근데 이것도 시가총액에서 묶여서 그렇지 여기서 소외되는 종목들은 지금 계속 소외되고 있어요. 시가총액이 높은 종목들 중에서도 소외되는 종목들은 또 계속 소외가 되고 있는 상태이고요. 오늘도 이런 상황에서 또 뭐 종목별로 다르긴 하지만은 에스케이 이노베이션 같은 경우에는 또 많이 떨어졌거든요. 뭐 단기적으로 많이 오른 건 있지만. 그러니까 지금 이제 전체 시장 상황이 어떻게 보면은 전반적인 지수를 뭔가를 만들기 위한 흐름들, 우량주에 대한 어떤 선호도가 예전보다는 조금 더 긍정적이어져 간다는 부분. 그리고 외국인의 최근의 경향들을 보게 되면은 특징적입니다. 시월 달에 순매수가 매우 강했었는데 외국인 보시면은 자, 오늘은 뭐 그렇게 금요일인데 많이 순매수를 한 건 아니지만은 최근에 순매도 시월 이십팔일 날 했고 시월 이십일 날 조금 했어요. 계속 순매수입니다. 아니 뭐 아래 공포다, 향후 큰 리세션이 있을 수도 있다. 그리고 파월 의장은 진짜 앞으로의 상황들에 대해서, 금리 인상 정책 상황들에 대해서 투자자들 심리가 안 좋을 만큼 또 퍼부었단 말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외국인이 사고 있다는 거. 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거예요. 그 여러 가지 이유 중에서 좀 가장 중심이 될 수 있고 유력할 수 있다는 한 가지를 꼽아 본다면 제 생각에는 펀더멘탈적 관점에서 접근, 어, 전략적인 접근이 본격적으로 시작된 거라고 보입니다. 자, 배당을 놓고 보자고요. 배당 여력이 각 기업의 총 이제 유보할 수 있는 금액이 같다고 했을 때 어떻게 보면 뭐 외국인들도 그 배당을 받을 수 있는 조건에서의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하겠죠. 그래서 총 뭐 포트폴리오를 짜서 그 특정 기업들이 배당을 줄 수 있는 여력이 일조라고 해보자고요. 음?
이 일조의 총 배당 여력은 주식 수로 나눠서 주당으로 나가잖아요. 그렇죠? 주당으로 나가게 되는데, 작년에 우리가 레벨에서 코스피 레벨에서 가질 수 있는 주식수보다 물론 종목마다 다르겠지만 삼성전자만 놓고 보더라도 월등하게 더 많은 주식수를 보유할 수 있다는 거잖아요. 같은 돈으로. 삼성전자로 볼까요? 작년 배당 시즌하고 지금하고 한번 비교를 해보자고요. 그러면 작년 이맘때 십일월 초로 가자고요. 작년에. 재작년하고 비교하면 뭐 더 그렇고요. 십일월 달로 가게 되니까는 주가가 어, 요때가 되네. 요, 요 근처가 되겠네요. 네, 칠만 원 선, 선 정도가 됩니다. 칠만 원권 정도가 됩니다. 그러면 지금은 올라서 그렇지 육만 원이잖아요. 그러면 그것만 비교를 해, 하더라도 어, 그거만큼의 배당 수익이 더 가능하다. 이거는 뭐 극단적인 예로 삼성전자를 들었다는 겁니다. 그러면 배당 매력도가 발생하고 있다. 그러니까 이게 뭐 작년하고 비교해서 그렇지, 만약에 재작년하고 비교를 한다면 재작년에 주가 십일월 달 주가면 얼마입니까? 훨씬 더 높죠. 그때 주가면요. 그렇죠. 그때는 한 뭐 칠, 팔만 원 정도 되나요? 그러면 이런 종목들이 많단 말이에요. 지금 올해 주식시장이 계속 곤두박질 치는 바람에. 그럼 배당 매력도가 높기 때문에 그런 것을 접근하는 게 단순히 올해 배당 매력도만 보고 접근하는 건 아닐 거고, 중장기적으로 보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상황을 중장기적으로 본다는 겁니다. 당장 에프오엠씨에서 금리를 더 올리던 말던 그게 중요한 건 아니에요. 나는 좋고 실적도 잘 내고 배당도 잘 줄 수 있을 만한 가능성이 있는 종목을 싼 가격에 좀 사두고 싶다 라는 의향들, 이게 뭐냐? 이게 바로 펀더멘탈적인 접근이라는 거죠. 당장 이제 배당을 바라보고 접근을 한다 하더라도 결과적으로는 중장기적인 투자가 되는 거고요. 그런 관점이기 때문에 실제로 우량주 중심으로 해서 어 좀 수급이 발생을 하고 있는 거고, 반대로 시장의 수급이 타이트하다면 모를까, 시장의 수급이 타이트하지가 않아요. 그렇다면 특히 기관 쪽에서는 어떻게 해야지 됩니까? 뭐 외국인들 우량주 시세를 끌어주고 있는데 동참해야지 됩니다. 그러면 시가총액이 높은 종목들의 어느 정도 비중을 담기 위해서는 다른 쪽에서 좀 털어내야 되겠죠. 중형주, 소형주, 뭐 실적이 좋든 어떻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럼 그들 종목들은 어때요? 기회만 되면 주가가 빠져버린다는 거죠. 기업이 좋든 어떻든 간에 어, 지금 자금은 그쪽으로 흘러가야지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그런 부분 때문에 시장 양극화가 지금 좀 짙게 이번 주에 나타났다는 거고요. 비슷한 양상은 좀 이어질 것 같아요. 어쩔 수 없이 조금 다변화는 되겠죠. 대신에 수급 상황이 개인 투자자들도 시장 좀 괜찮아지겠네 하고 참여를 하게 되니까는 지난주에 좀, 어, 테마가 그동안 계속 안 돌다가 지난주 테마 좀 돌았잖아요. 이번 주죠. 그러니까 이번 주는 원전 쪽도 돌고 네옴시티 쪽도 돌고, 그쵸. 그러니까 이쪽도 살짝씩 숨, 숨통은 튀어가고 있다는 겁니다. 확 좋진 않지만 이런 점들 좀 우리가 눈여겨서 잘 생각을 해야지 되죠. 지금 상태에서는. 다음 주는 또 아주 중요한 지표가 뭐가 있어요? 씨피아이 발표가 있죠. 미국의 씨피아이. 그게 사실 에프오엠씨보다 지금 더 중요해요. 특히 그냥, 어, 소비자 물가 지표보다 근원 소비자 물가 지표, 그러니까 코어 씨피라, 씨피아이라고 나오는 부분들, 이 부분이 진짜 중요하거든요. 지금 계속 근원 물가가 안 떨어져서 그 부분에서, 어, 에프오엠씨도 예민하게 구는 거고, 근원 물가가 안 떨어지는 큰 이유 중에 하나는 미국의 고용이 좋다 보니까 임금이 계속 올라요. 그 문제가 존재를 합니다. 근데 그것들을 떠나고서 지금 과거에 높게 보여졌던 곡물가에 기인한, 어, 식음료 비용이라든지 그런 것들은 낮아졌을 수 있고, 이미 에너지 비용은 낮아졌고, 그 다음에 주택가격 많이 떨어졌으니까 주택 임대료죠. 임차료. 그러니까 렌트 비용도 많이 낮아졌을 가능성이 존재해요. 그래서 씨피아이가 뭐 지난번처럼 예상을 깨고 높아버리면 이거는 또 어떤 불안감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점은 십 일 날 한국 시간으로 십 일 밤 아홉 시 반에 발표될 거예요. 그럼 십일 일 한국 주식 시장부터 영향이 되겠죠. 어, 그러니까는 좀 목요일부터는 우리가 그 부분은 경계를 해야 될 부분일 수도 있다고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불확실해요. 불확실. 말 그대로 그냥 나쁘다 좋다가 아니고 불확실하다고. 좀 우리가 지금 판단해야지 될 거는 그때 좀 안정적으로 나온다면, 예상보다만 낮게 나온다면 아마 주식시장 십일월 랠리는 좀 계속 유효하지 않을까. 국내 주식시장 십일월 랠리는 유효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다음 주에 어떠한 종목들이 유망할지, 지금 우리가 가장 주식시장에서 제가 볼 때 대장 역할을 했다는 거는 최근 들어서 엘지에너지솔루션이에요. 단연 엘지에너지솔루션이라고 봐요. 오늘 사상 최고가하고 타이 기록, 상장했을 때의 고점이죠. 타이를 기록을 했어요. 그 가격을. 오십구만 팔천 원까지 오늘 올랐었거든요. 그만큼 강해요. 물론 이제 이 저항 때문에 계속 저항 못 뚫고 있으면은 매물 소화가 안 돼서 한 차례 정도 조정은 보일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 결국에는 지금 이 수준까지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올라왔다는 건 치고 가겠다는 의지가 강하거든요. 그래서 일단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좋긴 좋은데, 근데 다음 주만 놓고 봤을 때는 더 좋은 종목들은 어떤 종목들이 있을까 좀 생각을 해봤습니다. 근데 이번 주에 계속 이차전지 쪽에서 순환매 도는 것들 보셨죠? 금양, 어떻게 보면 엔솔보다도 금양이 더 강했었고요. 근데 조정을 보였죠. 그 다음에 이수화학, 이런 종목들도 급격하게 올랐었어요. 자, 근데 못 오른 종목도 좀 있어요. 어, 시가총액 높은 종목 중에서는 에코프로비엠이 좀 못 올랐고, 그리고 또 못 오른 종목들 중에 찾아보니까는 성일하이텍이 못 올랐습니다, 이번에. 그래서 타이밍을 봤을 때 이차전지 업종도 순환매를 안 돌려주는 거 아니에요. 돌려주고 있단 말이에요. 그런 차원에서 성일하이텍 저는 충분히 가능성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다음 주에요. 그래서 오늘 성일하이텍까지 추천드리고 여기서 방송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주 이 시간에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골든클럽 세계금융연구원 정기준 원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